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퍼문슈입니다. 오늘은 지옥문을 만들고 그 안에 들어갈 보, 볼 거예요. 오늘은 탈출맵이 아닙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만들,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얇다. 너무 낮다. 얇은 게 아니라. 제가 마크 초보자라서 지옥문을 잘 못 만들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되어서 지옥문 만들어봅시다. 그럼 들어가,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, 여기는 지옥입니다. 저는 현재 지옥에 와 있습니다. 어, 다른 분들도 와, 와, 오신 적 있겠지만. 자, 그럼 지옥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 어디지? 여기 막다른 공간? 아, 이런 데였구나. 여기는 막다른 공간입니다. 그러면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제가 왜 하필이면 이런 곳에 자리를 만들었을까요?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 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쪽으로 쭉쭉 그냥, 어머 깜짝이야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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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이렇게 쭉쭉 걸어가면 다시 지옥문이 나오죠. 제가 진짜 궁금한 게 여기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뚫어도 아무것도 안 나올 것 같아요. 다시 현재로. 자, 그렇다면 여기서 마치고 싶점에 그럼 좀만 더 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한번 계속 쭉쭉 가볼 거예요. 지옥 위에는 뭐가 있을까? 밖에 나가서 지옥문 한번 다시 만들어 볼게요. 밖에 나가서 지옥문 다른 데로 옮겨서 이쪽쯤에 지옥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. 이 좀 시끄러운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. 그렇다면 어, 아까 전이랑 거의 비슷한 데 왔어. 뭐야? 네. 그럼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퍼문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